유스님, 큰일 났습니다. 유스님, 저희 채널에 미확인 생명체가 충돌했습니다.
십삼 구역에서 강력한 에너지 파장이 확인되었습니다. 세계 감시기관과 파장의 형태를 확인한 결과 만원님이 전투 중으로 추정됩니다.
뭐야? 사장님?
오, 우리 유스 무슨 일이니?
커스텀 플레이 버튼의 출격을 준비하세요.
그, 그게 유스야. 커스텀을 사용하는 동안은 우리 채널에 사람들이 못 들어왔어. 수익 손실이 어마어마한데 말이지.
지금 당장.
<laughs> 아, 이 채널 재밌네요. 좋아요 눌러줘야지. 왜? 수백 명 정도 죽여보니까 그 정도면 다 할 것 같았어요? <laughs> 아직 당신은 저거 못 이겨요. 저 채널은 당신의 시간이랑 비교할 수가 없는 양이에요. 그러길래 저 유튜버만 죽여버리고 빨리 튀었어야지. 괜히 힘자랑하다가 방해꾼이 왔잖아.
유스님.
<laughs> 저 자식이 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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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사랑하는 마노 누나를 저렇게 만들어? 안 돼, 안 되겠어. 커스텀? 저놈 죽여버려야겠어.
한 번 더 하시는 겁니까? 다시 한번 벨리어를.
아직도 시간이 부족하단 말인가? 교수님에겐 접근하실 수 없습니다.
뭐야, 놈이 무슨 짓을 한 건가? 커스텀 계속합시다.
이거 이거 제가 몇 번을 도와드려야 됩니까, 블루핸드. 지금 도망치지 않으면 앞으로 더 큰 시련이 올 겁니다.
블루핸드.
바이러스.